너 미트라 벌써 있냐?
나?
나 미트라 바꿔 시작했어요 누나.
아, 성윤이는 미트라 먼저
어?
어.
시작했어.
너는 이게 찍먹의 의미가 다르구나. 너 설마 뭐 블랙도 찍었니?
우리 블랙이잖아. 우리 이거 봐봐 템템버리.
<laughs> 친구 안 보여?
얘네들 보법이 다르네.
애들아, 나 지금 채팅창으로 레드랑 블랙을 단다는 게 무슨 뜻이고 무슨 의미인지 정확하게 이해했거든. 병신. 빨리 꺼 그냥.
<laughs> 아니, 병신 아니라니까
아니
신새끼.
너
병신 아니야. 레드는 진짜 가성비.
와, 아니 형 레드를 안 한 형이 이야.
저지능자 새끼들 진짜. 아, 메이플을 안 하면 되잖아. 메이플 안 하면 일숙도 없고 추가 숙제도 없어. 돈도 안 써도 되고.
형 근데 진짜 열받는 게 뭔 줄 알아? 로아에도 그렇게 열심히 애정을 쏟아놓고 왜 메이플은 안 되는 건데?
<laughs>
왜 나는 사랑해주지 않는 건데?
<laughs> 진우야, 쟤한테 애정은 이꼬르 돈이 아니야.
그래.
쟤는 애정은 시간이야. 똘복이한테 있어서.
나한테 돈보다 더 값진 건 시간이란 말이야.
그럼 레드 달아야지.
아니 시간이 저렇게.
시간을 얼마나
구독 좀 해줘요. 아이.
아이
Hi.
Hi.
성윤아, 너 그래서 돌리고 있어 지금?
어.
레전 갔어?
못 갔지.
<laughs>
기다려봐. 내가 싹싹 한번 긁어볼게. 35 있거든?
근데 나 지금 유니크에서 공공 힘이 나와버렸는데 그냥 이걸로 살고 싶는데 어떡하지?
어. 15%는 안 되지. 21%까진 가야지 그래도.
아, 메이플 끄고 왔더니 여기서도 하고 있네.
아, 똘복이도 메이플해?
나 방금 팔라딘 만들었어.
아니 이게 똘복이 형이 메이플을 한다는 것 자체가 메이플 개씨 흥겜이라는 소리거든.
와! 그렇긴 해.
재밌긴 해.
한번 해보는 거지 뭐.
아, 준영 갚을게.
어? 내 전재산이야 지금.
우와! 형 갚을게.
어, 나도 돈 줘, 진우야.
야, 나도 주라 일단.
왜 뿡이만 주는데.
썬데이라서 저기 성윤이는 나랑 같이 지금 도원경 족구잖아.
이거 자식 차별이야.
고족구야 지금.
님들 레벨 몇임?
200.
나 오디움. 아, 근데 이도류 하느라 하나에 집중했으면 나도 도원경 갔지.
너 레는 레벨 몇인데?
걔도 오디움. 걔랑 일리움이랑 1렙 차이야.
하나만 써야지. 여러분 저희 피크하기 전에 잠깐 성윤이 금모으기 운동 한 번만 해도 될까요? 무기가 아직 에디 유니크 딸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. 지금 성윤이에게 금모으기 운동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스카니아 서버.
근데 그거 아셈?
뭐?
나는 선데이 메이플은 무조건 경험치 많이 주는 날인 줄 알았어. 저번 주가 경험치 많이 주는 거였잖아.
그치.
그래서 아, 그러면 이번 주 일요일을 위해서 계획 모아놨다가 해야지 하고 12시 땡하자마자 다 4배 누르고 달리자 했는데 갑자기 선데이 딱 누르니까 다른 게 떠있더라고.
아니 나 그때 진짜 메이플 아직도 후회되고 좀 생각 많은 게 뭔 줄 알아? 우리 쌀머 서버 했잖아.
응.
쌀머 서버 일요일 때도 선데이 마인크래프트 했잖아. 그 엑스레이 열어주는 거.
응.
어.
아, 나 그거 포기하고 선데이 마인크래프트 했다고. 근데 그 마인크래프트 지금 우리들의 추억에 남아서 휴지 조각 됐다고.
<laughs> 그러게 선데이 메이플을 했어야지. 장난하나.
무슨 소리야 형.
<laughs>
그 추억 나한텐 다이슨 헤어드라이기 돌아왔다고?
너만 돌아왔잖아. 너만 돌아왔잖아.
아, 나 저거 받았다. 구글 기프트 카드 10,000원 받았다.
아, 나는 치지직 구독권 6장.
아니, 너는 왜 스카니아 서버에서 하고 있어? 챌린저스 안 하고?
우리는 본캐가 좀 있어서 본캐 하는 김에.
나는 챌린저스 열리기 전에 일리움을 시작했고 챌린저스가 열리고는 렌을 걷다 키웠어.
그러니까 챌린저스 이벤트인가 이거가 시작되기 전에 메이플을 이미 하고 있었다고?
나는 쇼케이스를 보고 아 찍먹 마렵네.
응.
아 못 참겠는데 첼섭까지 일리움 그냥 키워야지 하고 키운 거라.
그렇구나.
이미 다 키웠다는 거임.
그럼 난 챌린저스에서 하고 있는 게 맞겠지 그냥?
첼섭이 훨씬 좋지.
보상도 있고 첼섭이 버프가 좋아서 거기서 좀 하다 오는 게 좋아. 느긋하게.
나는 이제 못 가는 거고.
나도 이제 찍먹이긴 한데 어차피 저기서 해봐야겠다고.
근데 팔라딘이면 이제 성윤이가 또 팔라딘 선배님인데.
성윤이 팔라딘 레벨 몇인데?
나 270 몇이었는데 그거 다 승민이한테 넘겨줬어. 수고.
아 근데 형 조금만 더 빨리 시작했으면은 보조무기 쌍레전 줄 수 있었는데 내가 그
아 그러네.
그니까.
승민이한테 준 다음에 그거 팔아서 그냥 spec up 하라 했거든.
아 맞네.
근데 어차피 난 챌린저스 서버잖아.
왔으면 받았지 그래도.
나중에 리프할 수 있잖아.
아, 한 달 뒤면은 뭐 내 거 따로 준비할 시간 충분하네. 진우야. 준비해놔 지금부터.
와 씨발 또라이 새끼네 이거.
어? 그냥 보법이 다르다.
<laughs> 지금부터 준비해놔. 한 달이면 뭐 충분하지.
어.
<laughs>
갔다. 아, 아, 갔어, 갔어.
갔어? 레전더리?
봤는데 이제 밑잠재 두 줄 띄우면서 이제 딸깍딸깍 좀 더 해봐야지.
아니야 형, 기다려 기다려. 장부 처리 좀 먼저 하고
<laughs>
아 아니야 성현아,
거래 받아.
아니야 아니야.
나한테 주지 말고 그냥 해.
이미 땡긴 순간 너는 그걸 보아야지.
어 이미 해야 돼. 너는 해야 돼 지금.
아 진짜 날 멈춰줘.
해야지 뭔 소리야. <laughs>
할 거 해야지. 피크 해야지.
네.
메이플엔 스탑이 없어 성윤아.
천천히 해, 천천히 해. 하고 와. 아, 그러면 야 애들아, 나 메이플 킨다 이거? 퀘스트 깨다가 나온 건데?
<laughs> 아 그러면
형, 나 숨이 안 쉬어져.
<laughs> 장부야 저거? 진우 형한테 50억?
<laughs>
<laughs> 자, 이 새끼는 돈으로 똥 닦는 거지? 그러니까 지금 이게
그래도 미트가 벌써 있냐?
나?
나 미트라 바꿔 시작했어 형, 누나.
아 성현이는 미트라 먼저 시작했어.
어? 너는 이게 찍먹의 의미가 다르구나. 너 설마 뭐 블랙도 찍었니?
우리 블랙이잖아. 우리 이거 봐봐 템템버리.
<laughs> 친구 안 보여? 나랑 진우 형 저기 VIP 사우나에 거기서 몸 지지고 있어 맨날
아, 우리 사우나에 맨날
아니
리조트에서.
같이 우리는 사우나에 늘 같이 있어.
얘네들 보법이 다르네?
블랙 쌀먹을 하자는데 이게 블랙 쌀먹이 뭔 말이야?
<laughs> 이게 존재하지 않는 말이긴 해.
<laughs> 그래?
근데 레드까지는 진짜 쌀먹이야.
거지 빌 게이츠 이런 거랑 비슷한 말이야?
레드는 달면 좋단 거임.
블랙은 솔직히 아니긴 해.
레드는 인정.
어떻게 다는 건데 저게?
이거 현금 150만 원.
에이, 지랄 났다.
<laughs>
형 이거 레드가 3달이거든? 한 번 달면은 월에 50만 원인데
보고 있어? 내 방송만 보고 있어. 이 MVP 혜택들을 형 봐야 돼.
말이 안 돼. 딸깍이 진짜 개쩔어.
이게 1퀘를 안 해도 된다는 게 존나 편함.
애들아, 나 지금 채팅창으로 레드랑 블랙을 단다는 게 무슨 뜻이고 무슨 의미인지 정확하게 이해했거든. 병신. 빨리 꺼 그냥.
<laughs> 아니 병신 아니라니까.
병신 새끼네?
너 몰라서 그래.
아니 병신 아니야. 레드는 진짜 가성비.
와 아니 형 레드를 안 한 형이 병신이야.
나 8,000.
아 진짜.
레드를 안 한 게 바보 멍청이라니까.
아니 형 몬스터파크 1, 2, 7번 돌아?
아 씨발 저지능자 새끼들 진짜. 아, 메이플을 안 하면 되잖아. 메이플을 안 하면 일숙도 없고 주간 숙제도 없어. 돈도 안 써도 되고.
뭐래 형,
그럼 즐거움이
형.
카테고리 방송 시작 메이플 스토리 첫 알고 있었으면서 형 지금 입덕 부정기야 그냥.
없어지잖아. 그니까.
형 근데 진짜 열받는 게 뭔 줄 알아? 로아에도 그렇게 열심히 애정을 써놓고 왜 메이플은 안 되는 건데? 왜?
<laughs>
왜 나는 사랑해주지 않는 건데?
<laughs> 진우야, 쟤한테 애정은 이꼬르 돈이 아니야.
그래.
쟤는 애정은 시간이야, 똘복이한테 있어서.
나한테 돈보다 더 값진 건 시간이란 말이야.
그럼 레드 달아야지 병신아.
형! 아니 시간이 저럴 때 내가 나는 사냥을 안 하고 275로 찍었어요.
시간을 얼마나 아끼는데. 우리도 씨발 시간 존나 아까워서 레드 단 거야 병신아.
이 새끼들 핀트를 못 잡네. 시간을 쓰고 싶지 않다고.
나도 시간 안 쓰고 레드 단 거야.
그러니까 시간을 안 쓰려면 레드를 달아야 된다고.
<laughs> 와, 무적기네? 시간을 쓰기 싫어도 레드고 시간을 쓰고 싶어도 레드네.
그러니까 나한테 시간이 애정이니까 시간을 쓰고 싶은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시간을 쓰고 싶지가 않다고. 그럼 레드를 달라고. 안 써도 되니까. 좆된다 얘네들.
형 지금 정확히 이해했어.
그니까 형 모든 논리가 지금 다 파괴되면 레드를 달아야 되는 게 맞아.
<laughs>
그리고 다는 데만 150이고 다음 달에는 더 싸게 해줘.
매달 50만 원씩 품위유지비 내는 거야 원래.
세 달.
형 그리고 어차피 형 한
그래요.
아, 소리 지르.
달에 50만 원 쓸 수밖에 없어.
알았어 얘들아.
왠 줄 알아? 형 이게 주간 에픽 퀘스트 깨려면 이제 8만 원씩 나가는데 그 주말에 하면 다 나가는 돈이야.
얘들아 소리 지르지 마. 나 무서워. 알았어 미안해. 소리 지르지 마.
맞아, 어차피 8만 메포 써야 된다니까는?
닥쳐 템템아. 너라도 좀 중심 좀 잡아줘. 지금 너까지 이러지 말고.
형 그 목욕은 해야 될 거 아니야.
똘복아, 나도 레드야. <laughs>
목욕비는 내야 돼.
사우나비는 내야지. 나 지금 이거 레드한테 30시간 박은 거 아까워 죽겠어.
니네 몸이나 똑바로 씻어 이 새끼들아. 뭔 목욕이야.
<laughs> 아, 이거 좀 아까.
어떻게 우리 다 같이 뭐 VIP 리조트나 갈까? 나 가서 몸 좀 지지고 있을게. 천천히 와.
들어가 있어.
나 꼭대기에 있어야겠다. 맨 위에.
나 왔어, 얘들아. 어딨어?
꼭대기로 와.
아, 나 레드 좀 쪽팔려.
<laughs> 레드 존나 열받네. 아, 안되겠다. 나 이거 피크 켰는데 이거 하나까지만 해야겠다.
뭔데?
아, 어딨냐 이거. MVP 블랙 명찰 반지도 한번 껴야겠다. 이거 안되겠다.
<laughs>
반짝이는 거 보임? 저기 칭호에? 족간지 그냥. 롤스로이스 감성 뭔지 알지? 롤스로이스에 옵션 추가하면은 차 천장에서 막 별 내리거든?
확실하다.
딱 그 감성.
그런가.
개간지.
근데 개웃긴 거는 귀신같이 똘복이는 대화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는 거임. <laughs> 외눈박이 마을에 두눈박이가 말이 없어졌다는 거임.
뭘 챙겨주고 그래.
<laughs>
이 마을은 나를 위한 사우나가 없다.
현실 사우나가 더 싸긴 해, 똘복아. <laughs>
그러니까 나 찜질방 갈래.
아니, 개웃기네. 아니 근데 잠깐만, 뿡아, 너 뭘 그 길을 걷기로 하는 거야?
자 이제 아 이게
아, 저거 제로는 남캐 역캐 둘 다 꾸며야 돼.
아 진짜 나는 코디 두 번이나 할 수 있어 누나.
어? 아 진짜?
<laughs> 아이
아니 씨발 돈을 두 배로 쓰는 거잖아. <laughs> 뭘 씨발 할 수 있어 이 지랄하고 있어.
<laughs> 너를 <laughs>
아 진짜.
아, 등산부터 하자고. 똘복이 이거 소외감 느껴.
아, 오케이 등산하러 갑시다. 아, 오케이 등산하러 갑시다.
<clears throat> 나와 똘복아, 피크 가자.
자, 피크 갑시다.
씨발 새끼들이 지들 할 거다.
등산해야지. 오늘 등산하려고 모인 건데.
한글 있나 이거?
일단은 초대해드릴게요.